지금은 수백 개의 TV 채널과 OTT, 유튜브 방송까지 영상 홍수 시대에 살고 있지만 80년대 대한민국은 완전히 달랐습니다. 그 시절 우리 앞에 놓여있던 TV 채널은 단 4개뿐이었습니다. 국가 공영 방송이었던 KBS E, TV, MBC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채널이었던 바로 이 방송. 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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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A. 추워 보답다 하신 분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.